자, 다음 순서는요. 여러분, 저기 텐트에서 지금 노숙하는 사람 아세요? 예, 그분의 이름 한번 불러볼까요? 누구죠?
천창용!
자, 다시 한번 불러주세요. 누굽니까?
천창용!
다시!
천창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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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구호 부장님께서 나오셔서 구호 한번 외쳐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지난번 중앙선관위 앞에서 경찰들과 맞서서 싸우느냐고 허리를 좀 다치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잠깐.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심해서 올라오시고, 자, 이 순서에 박윤성 위원장, 저기 사무총장님도 올라오세요. 일단 올라오시고, 예, 뭐 하신 것도 없으면서 뭘 또 그만하라고. 예, 누가 보면 뭐 일 다 하신 줄 알겠어요. 자, 여기 쓰시고요. 자, 여러분, 구호제창 전에 제가 잠깐 순서 가져볼까 합니다. 여기 한번 카메라, 자, 모든 유튜버들 여기 한번 집어주세요. 자, 얼굴은 웃고 있지만 여기는 지금 울고 있죠? 부방대 사무총장이 왜 현수막끈으로 혁띠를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편해서. 네, 편해서. 자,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혁띠가 한번 끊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찾는데 너무 웃기는 게 며칠 전에 우리 천창용 동지가 중앙선관위 앞에서 경찰들하고 조금 실랑이가 있었는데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도 혁띠가 끊어졌어요. 그래가지고 혁띠가 끊어지니까 지금 둘 다 지금 이러고 다니거든요, 지금. 여러분, 이게 저는 어떤 계시, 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허리띠를 졸라매고 이 전투를 끝까지 승리할 때까지 이 정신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어떤 사인이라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우리 사무총장님 짧은 이야기 한번 들어봅시다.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이 자리에 노태악 파면 촉구 집회를 갖다 시작한 이래로 가장 많은 동지들이 모인 날이 바로 오늘 이 자리라고 하는 거 다들 아십니까? 우리의 힘은, 우리의 결기는 우리의 퍼져가서 저 방배동 동부 센테빌 102동을 뒤엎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동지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애국 시민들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갖다가 그나마 저희들이 정성을 들여서 마련했습니다. 모두들 즐겨주시고 모두들 외쳐주시고 모두들 분노로 이 방배동을 뒤엎어 봅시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구호 우리 대장님 천창용 동지님의
고맙습니다. 자, 장시간 앉아 계셨는데 한번 일어서서 함께 해주십시오. 이 에너지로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여기 못 나오시지 않습니까? 이 에너지를 녹화해서 노태악이가 출퇴근할 때 이 영상을 사용할 것입니다. 함께 에너지로 함께 모아주십시오. 자, 노태악을 하면은 파면하라. 그리고 선관위를 하면은 해체하라. 세 번씩 할 겁니다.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이 영상을 담아서 매일같이 사용을 할 것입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함께 해주실 겁니까? 자, 함께, 자, 같이 함께 해주십시오. 자, 부정선거 범죄 집단 노태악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부정선거 범죄 집단 선관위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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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부정선거는 대한민국의 최고의 범죄입니다. 민주주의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최고의 범죄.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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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형이다! 사형이다! 사형이다!
윤석열 정권은 각성하고 부정선거 즉각 수사하라!
수사라!
수사하라!
수사라!
수사하라!
수사라! 수사라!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위원장님과 우리 천장군님 구호, 멋진 구호.
자. 혁대 한번 다시 보여주시고 나가세요. 자, 여러분 이 퍼포먼스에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은 현수막 끈을 앞으로 집회 때 혁대 대신에 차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두 사람, 세 사람이 할 땐 우스워 보이지만 우리들 전체가 그 우스워 보이는 끈으로 결기를 다잡는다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 이 저기 과천 상습 부정선거니 범죄 집단 앞에서 벌써 4.15 부정선거 3년 이상을 많은 애국 시민들이 싸우고 있습니다. 이 부정선거 이 깃발하고 이 현수막이 YTN하고 보인다는 이유로 국힘당의 관계자들이 와가지고 경찰 통해 가지고 몰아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다른 것도 아니고 부정선거 기팔, 선관위 해체, 부정선거 수사라고 외쳤는데 국힘당 관계자들이 장예찬이라는 이사 부정선거 한번 얘기하는 거 봤습니까 여러분? 3년 동안 부정선거 여러분들이 외쳤지 않습니까? 쇼하러 나와가지고 또 배성이 어떻습니까? 따따붙다 수도 없이 댓글을 남겼습니다. 부정선거 언급하고 민영삼 씨 직접 만나서 얘기했습니다. 부정선거를 외면했습니다. 이래가 됩니까 이게? 아니 고용세습 여러 가지 좋습니다. 그런 부분 문제 제기하는 거 좋은데 핵심을 얘기하지 않는다 아닙니까? 부정선거를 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최소한 정치인이라면 네네, 정치인이라면 부정선거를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쇼하지 말고 부정선거 함께 투쟁하라.
투쟁하라!
부정선거 함께 투쟁하라.
투쟁하라!
부정선거 함께 투쟁하라.
투쟁하라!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천창용 대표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더 힘내시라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예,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정말 우리 국민의힘 정당에서 하루속히 우리들의 이 의견에 힘을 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장예찬 청년 의원도 예, 수고 많았어요. 어저께 어제죠? 어제 중앙선관위 앞에 가서 그제 자녀 세습 문제에 대해서 예, 발언 잘했습니다. 따따붙다 어떤 이야기인지 압니다. 그러나 여기는 아주 온도가 뜨거운 곳이에요. 우리는. 왜? 우리는 진실을 알고 있으니까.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은 진실을 마주한 분이에요. 영화 매트릭스로 얘기하면 우리는 빨간 약을 먹고 깨어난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아직 그들이 우리의 시간표만큼 따라오지 못하고 있지만 우리들이 계속 외치면 언젠가 반드시 국민의힘도 우리들을 따라올 걸로 믿습니다. 자, 다음 연사 소개하겠습니다. ROTC 대표님 김병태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박수 여러분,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충성! 저는 국가에 충성을 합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중앙선관위의 부정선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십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시작은 여론조사 심의원에서 여론조사 왜곡이 있습니다. 여론조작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때는 기획조정실 산하 정보자료국에서 전산 조작을 합니다. 기획조정실 산하 정보자료국, 그리고 선거정책실, 그리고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여기 세 개가 핵심 문제덩어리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 아셔야 되는데요. 갈수록 퇴산입니다. 오늘 신문에 아마 났을 겁니다. 허철훈이란 자가 사무차장이라는 실무 책임 라인에 들어섰습니다. 이 허철훈이는 그동안 제가 중앙선관위 앞에서 무대에 설 때마다 이름을 항상 세 번씩 외쳤던 바로 그 악질 중에 악질입니다. 이 자가 어디 어디를 거쳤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론조사심의위원회 상임위원을 했습니다. 선거정책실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산 조작을 하는 정보자료국을 관장하는 기획조사 실장을 했었더랬습니다. 총체적인 부정을 저지르는 곳을 다 맡았던 자입니다. 이 자가 지금 이 자리에 와 바로 그 맡게 돼 있다니까요. 갈수록 퇴산 아닙니까? 맞습니다. 저는 지금 ROTC 애국동지회 대변인실을 맡고 있는데 이 대변인실은 글을 쓰는 자리입니다. 성명서 발표하고 작성하고 그리고 논평하고 이것이 제 소임입니다. 저는 연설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하더라도 연설을 잘 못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지만은 내용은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애국 동지들이 이곳에서 노태악을 성토하며 사퇴를 촉구한 지도 열흘이 이미 지났습니다. 그런데 저 철면피 노태악은 종북주사파 정권이 임명한 여타 기관장들처럼 일을 잘못해 욕을 바가지로 얻어먹으면서도 자리에 연연하고 있는 종북주사파 특유의 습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노태악 그대는 부임 후 지금까지 복마전이 된 선관위를 개혁하기는커녕 고위직자들의 자녀 채용과 특진을 눈감아줬고 감히 고액 업무 추진비를 현금 영수증으로 써왔고 무려 5%나 되는 직원들을 해외에 내보내서 하는 일 없이 국민의 혈세를 탕진해 왔습니다. 뭐를 탕진했다고요?
해체!
국민의 혈세를 탕진해 왔습니다. 전산 시스템이 북한 해킹 부대에 뚫리는 엄청난 사고가 일어났는데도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자체 해결 운운하며 뭉개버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중앙선관위는 총체적으로 썩어 문드러진 시궁창이 되어버렸습니다. 뭐가 되었다고요? 시궁창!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곳으로부터도 감시 감독받지 않겠다고 독립헌법기관 운운하며 특권만 주장하다니 참으로 오만하기 그지없습니다.
해체해야 됩니다.
그대는 어제 중앙선관위의 제반 사태에 무한 책임감을 느낀다고 하였다. 그리고 자리에 연연하지 않는다고 하였다. 진정 무한 책임감을 느끼고 자리에 연연하지 않는다면 책임지고 사퇴하면 돼. 무한 책임감 느끼고 자리에 연연하지 않는 자가 무슨 단서를 그렇게 많이 붙이냐. 당장 시급한 문제를 해결해야 하므로 사퇴 못한다고 했는데 당장 시급한 게 뭘까요?
증거인멸! 증거인멸!
바로 그대가 사퇴하는 거야.
증거인멸 한다고. 씨.
깨끗이 사퇴하는 것이 바로 책임지는 자세임을 그대는 모르는가? 뻔뻔스럽게 이제서 인사혁신을 하겠다고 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국민은 그대 발표를 결코 믿지 못하겠다. 그동안 인사를 제대로 했어야지. 이 바보 같은 사람아.
바보 같은
인사가 만사인 줄 아직도 몰랐단 말이냐?
바보 같은 놈아.
이 지경이 된 것은 너 무식의 소치냐, 게으름의 소치냐, 아니면 태악해서이냐? 태악해서 맞죠? 바로 태악해서 이런 일을 초래했습니다. 현금 영수증을 받고 고액 업무 추진비 쓴 것은 사용처와 용도가 밝혀지면 안 될 곳에 썼기 때문이 아니냐?
맞습니다.
자, 밝혀지면 안 될 곳이 어디냐? 그대가 추종하는 특정 정당을 위해 쓴 거냐?
아니면 각계각층에 우글거리는 간첩들을 위해 섰느냐? 아니면 찌질하게 업무와 관계없는 몹쓸 곳에 가서 쓴 것이냐? 밝혀라. 내가 지금 그대 자리에 있다면 이렇게 할 것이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토대인 선거관리의 총체적 선진화를 위해 감사원의 전체 업무 감사를 받고 감사 결과를 겸허히 기다리겠다. 이 얼마나 당당하고 책임감 있는 기관장의 태도인가? 똑똑히 들어라. 구질구질하게 채용 비리에 한해서 감사를 받겠다. 그대는 특정 정치 성향을 보이는 지금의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을 받겠다는 꼼수를 생각만 하더니 잔머리 굴리는 것이 그대의 습성이더냐? 그대의 특기더냐? 그대는 헌법기관, 헌법정신 운운하며 감히 복마전 내부의 실상을 덮으려 하고 있다. 그대가 그토록 그렇게 봤더는 헌법정신에 대해서 좀 따져보자. 고용세습, 아빠찬스, 인사채용과 특별 승진시키는 것이 그대의 헌법정신인가? 업무 추진비 현금 영수증 받고 몹쓸 곳에 쓰는 것이 그대의 헌법정신인가?
해체해라!
5% 직원들을 해외에 내보내 국민 혈세 탕진하는 게 그대의 헌법정신인가?
범죄 집단 해체하라!
헌법정신을 등진 기관은 헌법기관이 아니라 범죄기관이다.
범죄 집단 해체하라!
무슨 기관? 범죄기관입니다.
범죄 집단 해체하라!
범죄기관은 법의 심판을 받고 막강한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최근 4, 5년 동안 자유민주주의의 토대인 중앙선관위원회가 무너지는 국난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국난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감사원의 업무 전체 감사와 국정원의 전산시스템 보안감사와 검찰청 감사를 동시에 진행하여 복마전 중앙선관위를 완전 해체하던가 환골탈태시킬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국민은 바보가 아니다. 물은 배를 띄울 수도 있지만 배를 엎을 수도 있다. 이제 이 나라의 주인인 국민이 나서서 복마전 중앙선관위와 그대를 심판하노라.
자정 능력을 상실한 중앙선관위는 해체를 선고한다. 뭐 한다고요? 해체! 해체! 해체!
해체!
또 노태악 그대는 잔머리 굴리는 찌질이라서 중앙선관위원장이라는 거룩한 자리에 도무지 어울리지 않는다. 온통 시궁창을 만들고도 참된 반성과 책임정신이 없는 그대에게 파면을 선고한다.
파면을 선고한다!
뭐 한다고요?
파면을 선고한다!
파면! 파면! 파면!
파면!
그대는 공손히 국민의 파면 선고를 받아들이고 평생 반성하면서 살도록 하라. 이상입니다. 충성!
네, 감사합니다. 우리 ROTC 대표님, 김병태 대표님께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